야, 너무 맛있어. 누가 산 거야?
내가 사왔어. 세일하길래. 맛있지?
응.
음, 맛은 있는데 우리 자리를 좀 빨리 비켜줘야 될 것 같아. 얼른 먹어 얘들아.
뭔 소리야? 누구 또 올 사람 있어?
얘 여기서 수술할 거잖아. 야, 넌 도대체 손을 몇 분째 닦고 있니? 뭐 딸기 뭐 수술할 거야? 딸기 많이 아파? 빨랑 먹어. 먹개비들이 다 먹어야지 그 전에.
아니 뭐 아직 많이 남았구만 뭐. 음! 야, 진짜 달다.
음.
정원아, 너 오늘 할 말 있다며? 그래서 우리 모은 거 아니야?
어, 있잖아.
아, 너 목요일날 수술 있어? 소문에 유경진 씨 수술한다 그러던데?
아, 그 설마 그 바이올리니스트?
너 엄청 유명한 뮤지션 아니냐?
얘들아, 잘 들어. 나 한 번만 말할 거고 후토크 없어.
유럽에서 활동하고 사는 곳은 독일일걸?
어디가 아픈데?
뇌종양이라는 것 같아. 검사는 그곳에서 했고 수술은 한국에서 받고 싶다고 이번 주 귀국했대. 유경진 씨 어머니하고 병원장님이 친한 친구 사이. 명성도 됐고 경력도 필요 없대. 무조건 우리 병원에서 수술 제일 잘하는 신경외과 의사로 해달라고 했대. 그래서 송화가 당첨.